가고 이틀 가고 5, 6일이 지나가니 나이 어린 사람들이 부끄러움은 훨씬 못하고 정만 담뿍 들어 하루는 도련님이 춘향을 가리고 사랑가로 놀아보시겠다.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어허 둥둥 네가 내 사랑이지야. 이리 보아도 내 사랑 저리 보아도 내 사랑 우리 둘이 사랑하가 생사가 아니 되어 한번 아차 죽어지면 너의 혼은 꽃이 되고 나의 떡은 나비 되어 이 서울 춘풍 시절 네 꽃송이를 내가 너 두 날개를 쭉 벌리고 울던 춤추었던 네가 나린 줄을 알려나. 이에 춘향아, 우리 한번 업고 놀자. 잠깐 업고 놀기 전에 간단한 미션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. 사랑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신랑께서 신부의 볼에 가볍게 입을 맞추면 되겠습니다. 네, 하객들은 보시고. 네, 그 방금 드렸던 바와 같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많이 안 나오니까 부담 없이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이에 춘향아, 우리 한번 업고 놀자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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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네, 다시 가겠습니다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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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. 이내 사랑이로다. 내 또 내 사랑아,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. 둥글둥글 수박 흙봉지 때때리고 강릉백천을 다른 두어 씨는 발라버리고 붉은 저 콩포도 방간 진수로 먹으려느냐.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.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. 앵두를 주랴 포도를 주랴 귤을 사탕을 해와 밥을 주랴 아매도 내 사랑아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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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마지막에는 크게 입술 박치기로 가겠습니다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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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내 사랑. 축하드리겠습니다.
이제 결혼식의 마지막 순서로 가족 친지와.